아시아타임즈는 미래통합당 수원 을 지역구에 출마하는 정미경 후보를 만나 지역 현안과 총선에 임하는 각오를 들어봤습니다.
이제 이번 선거는 대한민국 나라를 생각할 때는 자유민주주의를 택할 것이냐, 그 사회주의를 택할 것이냐, 그런 선거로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까지 그 문재인 정권이 하는 여러 가지 그 법안들이나 정책들을 보면 사회주의 정책, 주사파 정권이 그 생각하는 그 이념대로 지금 실현하려고 하는 과정에 있거든요. 그리고 지역으로 볼 때도 그 제가 지금 출마하는 수원 을 지역은 무궁무진하게 해야 할 일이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삼선이 되면 상임위원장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돈도 만질 수 있는 자리고, 그다음에 정책을 만질 수 있는 자리고, 엄청난 자리에 가게 됩니다. 그 힘으로 우리 지역 발전에 또 애쓰고 싶습니다.
6년 만에 재대결에 임하는 자신만의 강점에 대해서는
일단 수원 을 지역에 대해서 저는 골목골목을 다 알아요. 제가 운동화 신고 여기서 재선 국회의원 하면서 발로 다 뛰어다녔기 때문에 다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수원 을 지역 주민들 엄청 사랑해요. 아마 그건 그 누구도 따라갈 수가 없을 거예요.
21대 국회에 입성하게 된다면 가장 먼저 추진할 사안으로는
한번 굴착해서 단선으로 가버리면 그 다음에 복선은 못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뭐냐? 화성으로 다 확장하겠다고 말들은 그렇게 하지만 실제로 5km 이상을 단선으로 깔아버리면요, 확장은 불가능해지는 거예요. 그것도 주민을 속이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제가 그 삼선이 되면 이거 반드시 약속대로 복선할 거예요. 그리고 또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야, 그거 복선한다고 그래서 더 안 되는 거 아니냐. 아닙니다, 여러분. 이건 2003년도에 이미 다 약속이 됐다니까요. 제가 이번에 가면 아예 지금 해라! 이렇게 말씀드리려고 해요. 그 다음에 이제 수원 비행장 이전하고 난 후에 그 땅에 대해서 저는 뉴욕의 그 센트럴 파크 같은 거 들어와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랜드마크가 될 거예요.
또 코로나 사태로 무너진 경제를 풀어낼 대안에 대해서도 들어봤습니다.
예, 대안이 있습니다. 지금 사실은 그 문재인 정권이 그 사회주의 정책을 쓰지 않았습니까? 베네수엘라에서 이미 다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그 망한 나라의 정책을 문재인 정권이 계속 써왔어요. 그거 하면 안 된다고 많은 전문가들이 얘기했지만 듣지 않았습니다. 저는 이번에 이 선거가 끝나고 나면은요, 당연히 경기 부양책 써야 된다고 봐요. 많은 돈을, 상상할 수 없는 많은 돈을 사실 써야 합니다. 경기 부양책, 그건 당연히 해야 되는 거예요.
끝으로 국민과 시민께도 당부의 말을 전했습니다.
국민 여러분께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총선에서는 어떻게 보면 사람이 아니고 당을 보고 선택해 주십시오. 자유민주주의를 택할 것이냐, 사회주의를 택할 것이냐.
그 관점에서 투표해 주실 것을 꼭 부탁드립니다. 지역적으로 보면 이 신분당선 단선은요, 우리의 미래를 그냥 시골 마을 만드는 겁니다. 이거는 반드시 착공 전에 바꿔서 빨리 착공해야 합니다. 정미경이 할 수 있습니다. 수원 비행장 이전을 제가 어떻게 이끌었는지 우리 주민들 다 기억하시지 않습니까? 할 수 있습니다. 수원 비행장도 마무리할 겁니다. 그 다음에 이 서수원을, 그 다음에 북수원을 누구나 꿈꾸는 광교 영통에 비해서 우리의 가치를 제대로 인정받지 못해서 그 속상해했던 그 마음들을 한 방에 날려보낼 수 있게 온몸을 바쳐서 다 할 겁니다. 주민 여러분, 꼭 투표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아시아타임즈 신선영이었습니다.